원하는 배율 또는 파츠를 찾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다. 첫 번째, 끼고 있는 배율을 빼면 도트 및 배율이 반짝인다. 그걸 위주로 파밍해보자. 손잡이나 다른 파츠도 마찬가지다. 설정법은 환경 설정, 게임 플레이 기능 추천, 부착물 강조다. 두 번째, 팀원의 배율을 잘 관찰해서 프라이팬으로 교환을 시도해보자. 마지막이다. 두 번째에서 꺼낸 프라이팬으로 적을 잡아서 파밍하면 된다. 하나도 어렵지 않다.